그래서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유식은 뭐냐면 아주 중요한 거야. 그동안 한번 들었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들어야 돼. 아리아식이라는 건 녹음 녹화가 돼. 전생에 여러분들이 다 녹음 녹화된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만나고 지금 마음에 땡기는 사람들은 전생에도 도반이야. 전생에도 선업을 지었고 좋은 사람들이야. 그 마음에 땡기는 거야, 보살님. 마음에 땡긴 사람들 잘해줘야 돼, 보살님. 전생 도반은 금생도 도반이야, 보살님. 전생의 스승은 금생에도 스승이고, 그 환생에도 그 계급이 그렇게 나눠져 있는 거야, 눈에 보이지 않게끔. 그러면은 이제 알았어, 보살님들이. 아리아시에 녹음 녹화가 된다 그랬어. 그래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 유식은 보살 종자설이라 그래. 그 영화배우하고 엊그저께도 뉴스 보니까 또 죽었더라고. 그거 왜 그러냐면 살인 종자가 있고 자살 종자가 있어. 죽는 건 똑같아. 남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든지 남을 죽이든지 그건 살인 종자지. 근데 자살 종자는 지가 자살해 죽는 거야. 전생에도 금생에도 안 죽어도 될 게 괜히 죽어야 해결될 것 같고, 죽으면 자기를 불쌍하게 생각할 것 같고, 영웅으로 볼 것 같고, 도저히 그 자살 종자들은 환생에도 또 50살에 죽던 사람은 51살을 못 산다는 거야. 30살에 죽은 사람은 30살 자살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그것도 물에 빠진 사람은 물만 보면 뛰어들어가 죽으려고 덤벼들고, 목 매달아 죽은 사람은 대들 뻔 하고, 낭떠러지 떨어져 죽은 사람은 금생에도 낭떠러지 떨어져 죽는데 낭떠러지 어디냐? 고층 빌딩에 떨어져 죽는 사람, 증권 회사에서 보살님 주식 잘못돼 갖고서 보살님 망한 사람은 증권회사에서 여의도에서 떨어져 죽은 게 하나 둘이 아니야, 보살님. 증권 직원들이 갑자기 폭락되는 바람에. 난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 이거 실화야, 보살님. 한 20년 전인가 크릭 한번 잘못하고 회사 돈 230억인가 그 당시에 매도를 갖다가 매수를 하라는 걸 매도로 잘못 눌러갖고 싱가포르에서 그걸 0.1초에 산 거야. 이 회사는 망했어. 회사가. 증권회사가 망했다니까요. 얘는 자살해 죽었냐? 안 죽었어. 얘는 보살님. 회사는 망했지만 죽을 종자가 아니니까. 근데 그보다 작은 액수로도 죽을 종자인 사람은 죽어, 보살님. 그러니까 이 보살님 주식하는 사람들은 전생에 노름하던 종자들이야. 남의 돈 공돈 먹겠다는 건 똑같지, 보살님. 그 노름하던 종자가 이번 생에는 뭐가 되면 주식을 하는 거야, 보살님. 투기를 하는 거야. 비트코인이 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생에 그 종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생에 싸우는 종자가 따로 있어, 보살님. 작은 거로 시비하고 싸우는 사람은 금생에도 싸워요, 작은 거로.
자비한 종자가 있고 나처럼 새 먹이라도 주고 방생이라도 하고 나는 그런 걸 좋아하거든. 새 먹이 사서 난 줘, 보살님. 작은 새들 먹으라고 보살님. 애기 새들 뿌려놓으면 여기저기 뿌려놓으면 보살님 다 와 먹어. 사람 안 본 데서 먹어 보살님. 개들이 빛으로 다 안 되니까 냄새도 맡아. 개들이 얼마나 잘 맡는데 개만 잘 만져라. 동물들이 얼마나 레이저가 나와 빛에서 반사 초점에서 딱 쏴갖고 딱 알아 보살님. 그런 거 몰랐지. 새들은 다 적외선이 나와. 적외선. 원적외선, 적외선이 나온다니까요. 그리고 거리, 측량, 바람, 풍속 다 개미도 알아 보살님. 지진 나기 전에 다 도망가 보살님. 개미고 동물들이 다 도망가. 땅의 움직임을 보면서 알아 애들이 감지한다고. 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우리 그 유식에서 배우는 거는 금수충어라고 여러분들 그 유식에서 부처님 말씀이야. 따라서 금수충어. 금이란 건 동물을 동물들을 갖다 금수라는 거예요, 보살님. 그 동물을 금. 그 수는 뭐냐? 새 날아가는 걸 새라는 거예요. 금수하면 동물, 기어다니는 동물, 그 다음에 날아가는 동물을 금수라는 거야. 충어는 벌레, 바퀴벌레나 이런 다 이 벌레 버러지들을 충이라는 거야. 어는 물고기, 민물고기, 바닷고기. 그래서 금수충어를 잊지 마라. 너는 태난스파, 태생, 난생, 화생, 습생 중에 우리는 태생이었고 금수충어를 잊지 마라. 항상 한 형제다. 자비심을 가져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망가는 적은 쫓는 게 아니야, 보살님. 바퀴벌레도 일부러 쫓아가 죽이면 안 돼, 보살님. 불자 아니야? 불자 아니야? 네? 내 눈에 다 인연이 있어서 그러니까 먹이를 들어놔서 같이 좀 살자. 이런 마음을 써야 되는 거야. 얘들도 보세요. 이사가 주인이 마음을 잘 쓰고 우리가 이 집 괴롭히면 안 된다. 먹이 주는 집은 잊지 말고 우리 저 딴 데로 식당 하나 새로 생긴다. 글로 이사 가자. 간다니까요, 보살님. 다 알게 모르게 다 동물들도 텔레파시가 있어. 그러니까 사람한테만 미움 사서 하는 게 아니야. 하늘의 벌을 받으면 그게 천벌이라는 거야. 하늘의 미움 사고 벌 받으면. 그게 보살님 뭐 어떻게 하면 갑자기 폭삭 망하는 사람들. 망하잖아. 보살 부자들은 망하면 자살이야. 노동일을 하거나 무슨 뭐 파출부 노릇하거나 힘든 일 안 해. 죽어버리고 끝나 보살님. 그 돈 좀 있던 사람이 망해갖고 부잣집 아들이 택시를 한다 그러더라고. 자기가 벤츠 몰았는데 지금 망해갖고 택시를 탄대. 그래서 그놈이 그래. 내가 저 급하게 서울역 가냐 탔더니 스님 그냥 내리세요 그래. 아이 전 뭐 이양 망했는데 돈 스님한테 받는 공덕이나 쌓게 내가 돈 되로 더 주고 다녔어. 하면서 죽지 말라고. 그 이제 나를 만났으니까 안 죽겠지 이제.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대 자기는. 그런 마음 갖지 말고 세 번만 똑같은 생각하면 귀신이 딱 읽어갖고 그렇게 된다고. 살으라고.
그러니까 전생 종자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악질 종자가 있어, 보살님. 악질들, 악바리들, 어떤 종자가 있어, 어디 가나 보살님. 그래서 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냐면 돈 있는 곳엔 범죄가 따릅니다. 그걸 뽑아 먹으려는 놈이 나와. 돈 있는 곳엔 범죄가 있고, 범죄가 있는데 뭐가 있냐? 범죄자를 잡으려고 처벌받으려면 공권력이라는 게 있는 거야. 공권력. 그 공권력이 있으면서 또 그 뒤에는 돈이 있고, 돈 있는 데는 범죄가 따르고, 범죄가 있는 데는 공권력이 있고, 이게 돌아가는 리듬이야, 보살님. 아니, 범죄가 없으면 검사 판사가 무슨 필요고, 경찰이 무슨 필요고, 형사가 무슨 필요가 있어. 악당이 무슨 잡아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셋이 돌아가는 거야, 리듬으로. 그리고 내가 새로운 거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보살님. 나라법이라는 게 잘 되는 거야, 보살님. 법은 지켜야 되는 거야. 어? 법을 어기면 안 돼. 그래서 이 나라법을 갖다 어겨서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자진해서 내가 세금을 내, 보살님. 세금을 내야 내 생에 환생이 되는 거야. 노숙자처럼 보살 판단, 나라에 폐 끼친 사람이 어떻게 환생이 되겠어. 국가에 이익을 못 주는데, 어? 이익을 줘야지 환생이 되는 거야, 보살님. 그래서 세금을 많이 낼수록 좋은 거야. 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덕에 죄수가 먹고 사는 거고, 그 덕에 보살님, 동물원에 동물들이 먹고 사는 거고, 공무원들이 먹고 사는 거고, 청소부가 먹고 사는 거지. 봉사라는 게 보살 낮에 남들 본 데서 봉사하지만 새벽 3시에 돈이니까 청소부들이 나와서 미화원이라 그래갖고 청소하지. 새벽 3시에 봉사한다고 사람 온 데서 내가 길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네. 씨. 다 눈에 띄는 데서 하는 거지. <coughs> 그러니까 유식이란 거는 종자설하고 윤회를 얘기하는 거야. 보세요. <coughs> 윤회는 사유법. 따라서 윤회는 사유법. 생유, 본유, 사유, 중유. 영원하다. 지금은 두 번째 해당이 된다. 생유 다음에 지금 본유야. 둘이 기다리고 있어. 피해가지 못해 이거는. 그래서 도를 닦는 거야. 참선을 하는 거고. 동물도 마찬가지야, 보살님. 소돼지도 마찬가지야, 보살님. 그래서 개래도 보살님 인도 환생하려면 지금은 동물보호법이 생겨하고 복날 개 들 잡아먹고 안 잡아먹지만 이제 법이 보세요. 개가 보신탕집에서 자기 몸을 보시하고 한 개가 환생하기가 쉬워. 왜? 인간한테 영양분을 제공해 줬기 때문에. 근데 교통사고로 죽은 개는 복을 못 짓고 죽는 거야. 생각해봐, 보살님. 생각이 달렸지. 복을 못 졌잖아. 공덕을 못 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몸이 있을 때 자꾸 아프다 아프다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루 자고 깨면 복을 짓고 공덕을 쌓나. 그 다음에 자고 깬 다음에 아침에 딱 되면 딴 거 오래 염불할 것도 없어요, 보살님. 딱 아침에 깨면서 딱 부처님을 생각해. 귀불, 귀보, 귀수. 요거 삼귀만이라도 다르게야. 부처님, 왜냐면 바쁘면 잊어버려. 부처님도. 아침에 딱 깨자 부처님 무사히 잘 깼습니다. 자다가도 죽을 텐데. 그 어떤 보살들 그래. 뜻도 모르고 자다가 죽는데 뭐가 좋아 보살. 고통 없이 자다 죽는 게 좋다고. 죽으면 영원히 끝나는 거야 보살이. 하루 더 살려고 그래도 살려줄까 말까 한데 죽겠다 죽겠다 하면 그냥 데려가지 보살님. 하루도 더 살아야 되는 거야 보살님. 투병 투쟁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보살님. 그 깼으면 와 손이 움직이네. 아 이거 지금 내가 일어서네. 이걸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도 걸을 수가 있고 오늘도 내가 지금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게 너무 감사하다. 그럴 때 진심으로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버지 석가모니 부처님 생각해서 염불하는 게 그 예불이야. 부처님을 잊지 않는 게 예불이라고 억지로 하기 싫은 거라거나 하는 게 아니라 참으로 진심. 그래서 이제 유식에서는 보살님 사유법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종자설을 얘기하는 거야. 종자설. 종자가 다 다르단 말이야. 업종자가. 익혀온 게 그냥 똑같지 않아. 악질 종자가 있고 착한 종자가 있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 보세요. 아들, 딸이 결혼 못했대. 그게 결혼 안 한 종자야. 전생에도 보살님. 전생에 중으로 살고 비구제사 습 있던 사람이 혼자 살던 습이 요번 생에 스님은 안 됐어도 보살님 결혼을 안 하던 습이 있는데 요번 생에 다 가냐고. 부모는 가기를 바라지만 그게 되냐고 보살님. 전생에도 독신으로 혼자 살던 습이 있는데 어? 종자가 그런데 종자를 어떻게 바꿔? 못 바꿔 보살님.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뭐냐면 너는 네 업으로 살고 난 내 업으로 살자. 될 대로 되자. 이렇게 마음속 편해 보살님.
아이고, 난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그러다 보면 모든 걸 누구한테 맡기냐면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버 부처님한테 맡겨. 부처님이시여. 모든 거는 인과법이고 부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저는 더 이상 어떻게 하는 건지 모릅니다. 딱 하면 그래서 유식은 보살님 뭐냐면 본인 스스로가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걸 전신득지라 그래. 따라서 전식득지. 업식을 바꾸려고 본인이 노력해야 된다. 악질 종자가 선근 종자로 바꾸려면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 스스로 노력해야지 제3자가 개입한다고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요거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유식의 인능변, 관능변이라는 거야. 따라서 인능변, 관능변, 원인은 나빠도 바꾸면은 결과는 좋게 된다.
원인은 좋았어도 나쁜 연을 만나면 결과가 나쁘게 나온다. 그러니까 원인은 악이었어도 불법을 만나고 유식을 만나고 자꾸 부단하게 노력해서 바꾸려고 바꾸려면 선근종자로 바꿔서 좋은 결과가 오는 거야. 그럼 병이 많은지, 예? 도둑을 만나고 이런 거 뭐냐면 전생에 보살님 악질은 보살님 금생에 뭐야? 감옥을 가는 거잖아. 감옥 안 가는 게 어디로 가겠어? 같이 있는 게 병원으로 가는 거지 보살님. 그 다 그게 악이 종자가 많아서 그런 거야. 악을 갖다가 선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종자를 어떻게 바꾸려고 그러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보살님, 누가 바꿔주냐. 자기 스스로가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래서 습관 못 바꾸잖아 보살님. 자기 습을 바뀌어? 하던 걸 해야지. 못 바꿔 보살님. 그게 힘든 거지. 어렵지 습을. 습 바뀌는 게 쉬운 게 아니야 보살님. 그 습을 바꾸는 건 쉬운 게 아니야. 전생서부터 내려온 거야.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자살 종자가 따로 있고 보살님 백수 종자가 따로 있어. 백수 건달 먹고 벤들벤들 놀고 그 전생에도 놀던 사람 금생에도 놀아 보살님. 노동일을 지가 하겠어? 손재 좋아 좋아 기술을 하겠어. 그렇다고 해서 뭐 머리가 좋아서 검판사가 되겠어. 먹고 벤들벤들 노는 사람은 엄마 아버지 피나 등골에 빼먹는 것처럼 금생에도 빼먹고 사는 애들이 하나둘이야. 그 자식을 낳을 때 좋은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야. 혼이 좋은 게 들어가야지. 이미 후천적으로 벌써 들어가면 끝이요. 그래서 좋은 영혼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업을 짓고 하면 좋은 영혼이 들어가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아들, 딸이 못 들어왔으면 손주라도 증손주로 좋은 영혼이 들어오기 위해서 다 허공계산 계산 방법이 있어, 보살님. 100억 있는 사람이 보살님 10,000원 되는 거하고, 재산이 보살님, 재산이 보살님 뭐, 1,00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 10,000원하고 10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 10,000원하고 다 다른 거야. 다 달라. 그러니까 하나로는 다 알아, 보살님. 눈에 보시는 게 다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뭐로 나가냐? 병원비로 다 나가는 거야, 보살님. 그 인색한 사람이 자기가 그 돈이 모일 것 같아? 다 딴 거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착하게 그 미리 액땜하고 그러는 게 대종량이에요, 보살님. 대종량 공덕이 엄청 거야. 김씨도 먹고 박씨도 먹고 이씨도 먹고 최씨도 먹는데 그 밥 사고 그러는 게 아주 좋은 거예요, 보살님. 그래서 내가 가르쳐 줬고 보살님들이 어디 가서 친구를 모이거나 할 때 아들한테도 마찬가지야. 통장에 돈 넣어야 몇 푼 되겠어, 이자가. 밥 사는 공덕이 큰 거냐. 밥만 열심히 사면 남들이 미워하질 않아. 그 다음에 보살님 성공을 하는 사람들은 회사든 뭐든 서울대도 성공하는 게 아니야, 보살님. 서울 공부는 잘했는데 애들이 비율을 못 맞춰. 직장 가서 윗사람 비유 잘 맞추고 알랑방구 잘 끼는 사람이 그리고 성공하는 거야, 보살님. 그러면 똥통대학 나오는일수록 지방대학이나 걔들일수록 비율을 잘 맞춰, 보살님. 예, 부장님 옳습니다. 예, 과장님 옳습니다. 예, 예. 그거 보살 아주 건실하지. 서울대 연구대 목에 힘이 들어가. 내가 여기 아니면 딴 데 갈 데가 없나 이러고. 그 비율을 잘 맞춰야 돼. 그 다음에 외모도 받쳐줘야 돼. 그 다음에 성실해야 돼. 다 모든 걸 갖춰야 살아남는 거야, 보살님. 직장생활이 어떻는데. 근데 난 내가 꼭 보살님한테 일러주신 건 한국은 살기가 좋은 나라고 한국은 직장이 보살 노조가 있고 그래가지고 좋은 거야. 미국은 보살 미국 법을 알아야 돼. 미국 법은 실적이 없으면 월급을 안 줘. 부당해고 아니야, 바로 해고야. 매일 한 나라 해고야. 처자식인데 어떡하냐. 그러던 말던 딱 해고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야. 그게 자본주의야. 회사가 지금 적자가 나고 운영이 안 되는 건 니네들이 일을 제대로 못한 거 아니야. 보고를 잘못하고. 근데 무슨 월급이야. 그래서 미국은 보살님 파도 타기 기법이라 파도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는 것처럼 흑자가 날 때는 보너스 수당까지 해서 월급을 많이 받고 적자 날 때 월급을 못 받아. 그리고 따지고 덤벼들면 듣기도 싫은데 네가 따져? 해고 끝나는 거야. 그 엘리베이터 타는 신입사원이 빌딩 안에서 사장을 못 알아봤어. 안녕하세요 인사를 못했어. 그러니까 넌 해고. 너 임마 내가 사장인데 나보고 인사도 안 해? 걔 올라오라 해. 넌 해고야. 한국 울고 소용없어. 왜? 미국 법원에서는 사장 말이 옳다 이거야. 왜? 네가 그 회사를 들어가서 충실해서면 학교 가면 담임 선생님 미리 얼굴도 알고 하는 것처럼 그 정도는 네가 알고 갔어야지. 그 회사에서 월급 받고 돈 받는데 모르니까 미국 법이 그런 거야. 자본주의라는 건 미국은 무서운 나라야, 보살님. 모든 걸 돈으로 계산하는 거야. 말 한마디로 해고야. 그 대신 실업수당이라는 게 그게 미국 법이야, 보살님. 그 다음에 가족이 있고 그런데 취직 안 되면 어떡해요. 굶어 죽지 말라고 쿠폰을 줘, 보살님. 식료품 쿠폰, 뭐 무슨 뭐 쌀 쿠폰. 그게 우리나라 지금 그 기초연금에 그게 보세요. 미국식 실업자들한테 주는 거야. 그게 실업급여 주는 것처럼 굶어 죽진 말라. 취직될 때까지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도 9개월이야. 9개월은 취직하라고. 우린 6개월이지만. 바로 해고야, 보살. 마음에 안 들면 어디 사장을 쳐다봐? 따져? 해고. 그 다음 거기 못 들어와 보세요. 회사가. 해고했는데. 정리해서 나가면 끝나지. 수위가 못 들어오게. 들어오면 건조물 침입으로 고소해버려, 그냥. 폴리스가 데려가 버려. 이게 미국이라니까요, 보살님. 미국은 자본주의 무서운 나라예요, 무서운 나라. 엄청난 나라예요, 보살님. 이민의 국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건 기독교 국가잖아, 보살님. 그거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 미국이란 나라하고 만약에 북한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냐 그러죠? 싸움이 안 돼. 싸우질 않아. 미국이 짱구야? 북한하고 싸워서 석유가 있어, 뭐가 있어, 무슨 이익이 된다고 싸우겠어. 안 싸워요, 보살님.
이익을 놓고 싸우는 거야, 보살님. 자본주의 국가에서. 안 싸워. 그 만약에 북한 건드리면 북한 애들이 가만히 있어? 걔네들이? 오래 전쟁을 끌면 보살님 누가 손해인데. 그럼 북한하고 미국하고 싸우게 내버려두고 굿이나 보고 떡이나 안 그래 보세요. 그 사이에 대만하고 중국이 터져. 또 중동이 터져. 미국은 무슨 여러 나라하고 3차 대전이 일어나. 그리고 졌을 때는 미국은 지도에서 끝나는 거야, 보살님. 그래서 유지를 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이길 것 같지? 1945년도 2차 대전까지는 잘 나갔어. 그 뒤에는 벌써 이긴 전쟁이 없어, 미국이. 아프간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고. 뭐 어디서 이겼어, 보살님. 어? 이긴 전쟁이 없다니까요. 베트남 전쟁도 그렇고. 그 안에, 그래서 전쟁은 안 나. 부처님이 그랬어. 전쟁은 안 난다고. 그러니까 서로가 협력해서 싸워야 되는 거야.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은 뭐 대만 뭐 우습게 보면 대만 뒤에는 미국이 버티는 거야. 그래서 중국이 대만을 치고 싶어도 못 치는 거야. 그러니까 또 모르는 사람들 그러더라고. 어? 아, 대만, 미국이 대만하고 미국이 중국은 산사댐 있는데 댐에다가 폭격을 해버리면은 물이 내려와서 몇만 명이 다 죽는데 그거는 교전수칙 위반, 전쟁 범죄야, 보살님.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보살 그 공격을 하면 군인은 군인끼리만 싸워야 되고 그게 뭐하고 똑같은가 하면 보살님 교전 수칙이라는 게 있어. 민간인을 대상으로 댐을 폭발하는 동시에 전쟁 범죄라니까 그거는 세계에서 보살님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그거는 서로가 뺨따구를 때리면 뺨따구를 때리고, 어? 그래서 그렇게 돼 있는데 얼굴 뺨따구 때리고 뺨따구 때리고 가슴을 때리면 가슴을 때려야 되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그 댐을 할 때 하는 건 모르는가 민간인을 상대는 못하게 돼 있어. 그건 벌써 전쟁이 끝나도 그건 다 사형이야. 보살님 붙잡혀갖고 대통령이 보고 그걸 교전수칙이라고 그래. 그 뭔 모르고서 뭐 그냥 막 죽으면 좋을까 어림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 법칙을 어겼는데 그 사람 뺨 따고 때리는 거하고 갑자기 어? 남자 그냥 중요한 부분 낭심을 발로 걷어차는 거 다르잖아. 똑같은 거야 이치가. 어? 다 율이 있는 거야. 벌써 국제법이라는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쟁은 안 나. 그래서 서로가 외교적으로 해결해야 되고 평화적으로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유식은 땅이 아니라 전생서부터 무슨 뭘 익혔느냐. 익혀온 것이 요번 생에 드러나는 거야. 요번 생에. 그러니까 전쟁 때만 태어난 사람은 무슨 밤낮 전쟁 때만 또 태어난 거야. 습이 돼갖고. 나처럼 전쟁 끝난 다음에 태어난 사람은 전쟁 끝나고 태어나는 거야. 보살님 다. 어? 다 영가가 돼갖고 허공에서 알지. 이제 태어날 때가 된다 안 태어나나. 저 집으로 태어나면 밥은 먹고 살 집 아닌가. 저 집 가면 평생 아버지가 노동하고 힘들게 아들도 그냥 노동이나 하고 그냥 할 건가. 다 보고 태어나는 거야, 보살님. 어?
그래서 자기가 복진대로 보세요. 복력으로 부모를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복력을 좀 지어놔야 되는 거야. 복을. 인연복. 복 중에 제일 좋은 복은 인연복이야. 따라서 인연복. 좋은 인연을 지어야 된다. 가장 중요한 거는 부모복. 그 다음에 배우자 복이야, 보살님. 나 여자는 남편을 잘 만나고 남편은 부인을 잘 만나고 배우자 복. 그 다음에 자식복. 좋은 자식을 낳아야 될 거 아니야? 자식을 낳아서 보살님, 자식이 먼저 죽는 사람은 업이 무거워서 그런 거야. 그게 기가 막힌 거야, 보살님. 부모가 먼저 죽어야지 자식 하나가 먼저 죽으면 가슴에 그냥 그 쓰라리가 안 지나서나. 그래서 경화선 삼성군하고 옛날에 다 나오잖아. 6, 70 먹은 과부 외자식을 이룬 후에 자식 생각 궁구하듯이 간절하듯이 화두를 그렇게 하라는 거야, 보살님. 자꾸 그냥 앉아서 밥상에 가지 앉아서 보살님 밥을 먹던 그 오직 자식이냐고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남편도 죽었고 이놈 아들이 죽어버렸어. 그 혼자 밥을 먹어야 돼, 밥상에서. 그 앉아서 나 아들 생각밖에 안 나는 거야. 화두를 그렇게 하라는 거야. 화두를, 이목구 화두를. 앉아서나 화두를 늙은 과부 외자식을 이룬 후에 자식 생각 궁구하듯 잊지 말고 하는 거야. 자식 자꾸 나온 거죠. 화두를 그렇게 자꾸 떠올려서. 화두는 뭐냐? 여러분들 태어나기 전에 뭐 했어? 모르잖아. 뭐 했어? 마음은 누가 말 모르잖아. 마음은 왜 생겼어? 모르잖아. 죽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디로 갈까? 모르잖아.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갈까? 모르잖아. 그러니까 보세요. 그게 화두라고. 앉아놨으나 그렇게 내 마음이 왜 생겼는가? 내 마음의 시작과 끝은 어디 있는가? 그래서 한 번도 마음은 쉰 적이 없다. 이게 오늘 핵심이야. 따라하세요. 마음은 한 번도 쉰 적이 없다. 앞으로도 영원하다. 등무간연. 간격이 없다. 무슨 생각이 나든 생각이 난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이제 배우는 핵심이, 예? 5가지 마음의 단계가 있어. 그냥 마음. 그래서 첫 번째 마음이 솔이심이라는 게 있어. 따라서 솔이심. 이건 한 번에 끝나보세요. 솔이심은. 근데 나머지는 꼬리 꼬리를 물어. 비슷한 자료로 생각이 섞여갖고, 예, 그걸 갖다 두 솔이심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심구심이라고 해요. 심구심. 따라하세요. 심구심, 결정심, 염정심, 등류심. 뭘 하나 딱 대하면 5단계를 걸치는 거야. 예를 들어 밥을 갖다 할 때 아예 쌀을 꺼내야 될 거 아니야. 지가 쌀독에서 꺼내든 뭐 옛날엔 독에다 넣었잖아. 아니면 지금 뭐 쌀 뭐 푸대에서 꺼내든 뭐 페트병에다 넣었다 페트병에서 꺼내든 어떻게든 쌀 푸대를 뜯든지 지가 쌀을 꺼내 밥을 할 거 아니야. 그 쌀을 꺼내는 단계 1단계가 솔이심. 그 다음에 씻어야 될 거 아니야. 밥물을 안 채야 될 거 아니야. 전기밥솥에 하던 뭐 어디다 하던 간에. 두 번째 단계. 그 세 번째 뜸이 되면 밥을 퍼야 될 거 아니야. 밥통 넣고 밥 먹어?
밥그릇으로 퍼야지. 어? 밥상 위에 올라가잖아 보살님. 그다음 밥 먹고 반찬하고 먹은 다음에 설거지해서도 해야지. 그대로 내비도 그걸 누가 해줘? 어? 아 누가 와서 해주냐고. 지가 먹은 거 지가 치야지. 모르는 사람이 와서 해줘? 그 밥그릇 몇 개 닦는 것 때문에 파출부가 오냐고. 그 단계가 있잖아 보살님. 설거지해서 다시 두잖아. 그처럼 마음도 솔이심, 심구심, 염정심, 등류심, 솔이심, 따라서 솔이심, 심구심, 결정심, 염정심, 등류심. 이거 오이법 5가지 단계가 있단 말이에요 보살님. 이걸 갖다 뭐냐면 보살님 오심이라는 건데 이제 가르쳐 드릴게. 솔이심이라는 거는 뭐냐면 솔이심 제1단계는 딱 쌀을 보자마자 쌀이다 딱 이렇게 보는 거야. 콩이 아니고 팥이 아니고 쌀이야. 어? 이렇게 딱 보는 거. 처음 보자마자 이건 한 번에 끝나. 근데 솔이심, 심구심은 뭐냐? 밥을 많이 해야 되나 적게 해야 되나. 아 이거 또 찬밥 먹기 싫은데 조금 하고 조금 말아야 되나. 분별하는 거야. 그거는 4단계 이상의 생각을 머리를 굴리는 거야. 아까 한 번은 끝났어. 그 솔이심은 한 번에 끝나는 거야. 따라서 솔이심은 한 찰나의 결정이 난다. 그 다음에 심구심은 머리를 굴리는 거야. 생각을 좀 해봐야 돼. 그 다음에 결정했어. 맞아. 오늘은 밥 내 혼자 먹을 것만 해야지. 딱 아니야. 손님이 온다 했으니까 아들이나 딸이 온다니까 오늘은 딴 때보다 3배 더 해야지. 이거 결정을 했단 말이야. 결정심. 그 다음에 염정심은 뭐냐면 아씨, 이거 밥 이거 밥맛도 없는데 오늘은 밥 하려고 그러다가 에이씨, 에이 옛날 같으면 돌이 있었어. 돌. 내가 범어사에서 행자생활 할 때 씀이라고 그래갖고 큰 밥하기 전에 가마솥 밥하기 전에 대나무 바구니에다 쌀생을 놓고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다 골라 보살님. 그 돌하고 뇌하고 하나씩 다 친다니까요. 검지손가락으로. 그리고 손으로 잡아내 보살님. 잡는 데까지 손으로 한번 또 문질러 보고. 그리고 무슨 밥솥으로 들어간 거야. 그래도 돌이 씹혀 보살님. 와장창 씹혀 보살님. 옛날 돌밥이 많았지. 지금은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이게 마음의 결정심에서 결정한다면 염정심이란 건 좋으냐 나쁘냐 이거야 보살님. 그래서 등리심 아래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비유를 쌀로 비유하는 거면 실감이 안 나고 사람한테 비유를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길을 갔어. 갔는데 오래간만에 옛날에 살던 30년 살던 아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 아는 사람이 아주 보자마자 딱 보니까 아는 사람이야. 솔이심이야 첫 번째. 어? 저 보살 내가 아는 사람인데. 딱 근데 그 보살도 별로 친하지 않아. 모른 척해. 그러면 여러분도 별로 친하지 않아. 30년에 봐서도 모른 척 해야 안 해요?
아, 모른 척 하지. 서로 친하지도 않은데 그쪽에서 모른 척 하는데 여기서 모른 척 하지. 쓱 먼 산 본 척하고 지나가 그쪽 도르고. 그게 솔이심한 건 보자마자 판단 내리는 거야. 그 다음에 아유 반가워. 두 번째는 무슨 심구심은 뭐냐면 모른 척 쌩깔까 아는 척 할까. 요게 한 4단계 정도의 분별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반가운 사람은 아, 저 보살 내가 궁금한데 잘 됐다. 30년 만났으니까. 동창인데 친구인데. 근데 이쪽은 에휴 해봐야 피곤한데 아는 척. 그러니까 요게 이제 아는 척 해야 될 말까 잔머리 굴리는 것이 두 번째 단계 심구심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심구심. 첫 번째 보기만 하는 건 솔이심이야. 눈으로 딱 보기만 하는 건 솔이심. 두 번째 머리 굴리는 거는 솔이심, 심구심. 세 번째 아는 척 해야 되겠다. 결심을 했어. 여보살 궁금해. 아들도 궁금하고. 궁금해. 아주 궁금해 죽겠어. 또 저보살 딱 보자마자 반가워. 딱 반갑다고 아는 척했어. 마음으로 결심을 하고 아는 척 하잖아. 그런 보살 결정심이라는 거야. 이게 결정심. 물건을 골랐어. 그래갖고 살까 말까. 그래서 사기로 결심했어. 그러면 가격을 깎고 결정심. 결정심은 세 번째야. 결정의 때가야 보살 결론을 내릴 때가야. 이 보살 만나기 결심했어. 결정심이야. 순식간에 이루어진 거야. 솔이심, 심구심, 결정심.